네, 안녕하세요. 에이비씨마트의 새로운 여성화 모델이 된 배우 윤승아입니다. 어, Lively and Lovely라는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삐삐 컨셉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에이비씨마트 이미지처럼 재밌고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귀여운 삐삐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냉장고에서 신발 모양의 주스를 꺼내 빨대를 꽂아 마시기도 하고요. 신발에 이어폰을 꽂아서 노래도 듣는 조금은 엉뚱하지만 사랑스러운 삐삐 역을 맡아서 평소 해보지도 못했던 그런 재미있고 발랄한 삐삐 컨셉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하는 내내 착용감이 굉장히 좋고 다양한 스타일이 많아서 눈이 너무 즐거운데요. 아직 많은 분들이 에이비씨마트에 레이디스 제품이 많다는 사실을 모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새로운 스타일의 여성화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양함에 저도 놀랐는데요. 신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발랄함, 그리고 사랑스러움까지 선물해주는 제품들이 아주 많습니다. 매장에 방문하셔서 윤승아 신발을 찾아보시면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삐삐처럼 lively하게, 윤승아처럼 러블리하게, Wear happiness. 에이비씨마트와 저 윤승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이상 윤삐삐였습니다. <laughs>